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오늘은 해외선물 나스닥으로 하루에 백만 원 이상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청하시면 부자 됩니다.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보시면 파란띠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승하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검정선 아래에서 이렇게 빨간 봉이 보일 때 매수를 해주면 됩니다. 빨간 봉 보일 때. 그 다음에 손절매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보면은 빨간 선이 하나 있는데 이 빨간 선 아래에다가 이렇게 손절매를 설정해 줍니다. 빨간 선 아래에다가 손절매를 설정하고 나서 손절매가 되지 않고 상승하게 되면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데, 단타 수익은 한파동, 추세 수익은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가서 수익 실현하면 됩니다. 단타 한파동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전고점을 살짝 넘어갈 때 단타를 청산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진입가가 오빵빵에서 단타 청산가가 육칠공이니까 육팔공이니까 백팔십 포인트, 그래서 약 추세가 클 때는 단타 수익이 이렇게 사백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추세 같은 경우에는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갑니다. 끌고 가는 방법은 단타를 청산하고 나서 내가 설정해놨던 손절값을 이렇게 계속 옮겨줍니다. 빨간띠 아래로. 빨간띠 아래로 끌, 옮겨주다 보면은 이제 계속 상승하다가 떨어져서 만나는 시점을 만나게 되는데, 여기서 청산을 하게 되면은 진입가가 오빵빵, 청산가가 팔빵빵이니까 삼백 포인트, 추세 수익은 약 육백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요 포인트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오게 되죠. 그럼 내가 하루에 백만 원 내외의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이신 분들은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이 기술 한 개만 가지고 있어도 이렇게 수익이 충분히 많이 될 수 있으니까 꼭 공부해서 내 걸로 만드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거는 이 시스템 차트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한눈에 보여주고 있는데, 이 시스템 차트는 제가 직접 개발을 한 것이기 때문에 증권사에서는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차트를 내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하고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보면은 네이버에서 제임스투자그룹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딸깍 클릭해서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걸 눌러가지고 들어가면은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하고 수익률 자랑 요 내용을 다 열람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눌러보면은 이제 최근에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제 유월 시작했는데 지난달 오월 달에 영웅문 키움증권으로 이렇게 삼천이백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낸 사람의 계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양진이라는 분이 이천만 원 수익을 어, 한 일주일 만에 달성을 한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사월 중순부터 오월 중순까지 이천만 원 넘게 수익을 낸 것도 보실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 많으세요. 키맨이라는 분이 이월 달 한 달에 수익을 냈는데 육백, 천, 삼백, 칠백, 팔백, 삼백, 천백 해가지고 하루에 오백만 원, 천만 원 넘게 계속 수익을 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증권사 실제 계좌 수익을 공개해서 올린 거죠. 일억이 넘는 수익인데 수익 곡선을 보면은 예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서 중간에 뭐 몇천 몇억씩 번 분들 많이 있는데 직접 눌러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오백만 원 이렇게 천만 원 소액으로 공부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백만 원, 천만 원으로 해도 이렇게 일억 원 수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증권사 계좌고 잔액, 계좌번호 다 보입니다. 세 달 만에 일억을 벌었는데 일억을 버는데 원금이 천만 원이었어요. 천만 원에서 일억을 벌었는데 어, 세 달밖에 안 걸린 거죠. 열 배, 천 프로. 수익을 낸 과정을 살펴보면은 한 계약 매수 매도에서 백만 원을 벌다가 수익금이 늘어나면서 두 개 매도 두 개 매수해서 오백만 원을 벌고 이렇게 수익이 계속 증가하다 보니까 이렇게 일억이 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기술들을 대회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증권사에서 일 위를 이렇게 열 번을 하는 경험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처럼 대회도 입상하면 좋겠죠. 제가 올려놓은 영상을 보고 대회 입상하시는 분이 나오면 또 참 재미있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월 소소하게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나는 월 소소하게 일억 이상, 소소한 게 아니죠. 일억이면 좀 많이 일억 이상 수익을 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 하시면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매매기법을 공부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